일화 상차. 음, 약간 삐딱선 났네요. 그죠? 반드시 오다가 아, 제 양반 저번에 내 사다리도 박살 내놓더니 오늘 이것도 이렇게 삐딱선 놓네. 또 알로 다가지고. 뭐 상관은 없습니다. 비가 너무 와서 외투가 다 젖었어요. 일곱 시 이십 분쯤 들어왔는데 제가 일 번 순번은 탔습니다. 한 이 분 차이로 이 번 차가 들어오더라고요. 지금 이 번 차는 상차를 안 하고 있고 저 앞에 쭈루룩 순번 걸려서 쭈루룩 서 있죠. 어, 이래서 알선수에서 일곱 시 반 전에 들어가서 상차를 하라고 한 것 같아요. 또 잠을 못 이뤘기 때문에 제가 <laughs> 일곱 시 이십 분? 십 분? 그쯤 왔죠? 네. 얼추 여기는 두 개, 저쪽은 몇 개 실은 거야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, 여덟, 아홉 개, 열여덟 팔레트 싣고 나갈 거니까 저쪽 싣고 이쪽 두 개 더 올라가면은 이쪽은 문 닫고, 예. 그리고 백암면 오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졌다고 하네요. 거기로 출발할 겁니다. 아, 비가 조금 아까보다는 조금, 아, 비 진짜 아까 엄청 왔는데 지금은 조금 잦아드네요. 다행이네요, 그래도. 예, 일화 맥콜 <laughs> 맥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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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차종. 음, 여기는 두 팔레트만 더 올라가면 되고, 오, 오, 양쪽 다 두 개씩 남았네요. 언제 실었대? 예, 바로 윙 닫고 출발하면 됩니다. 인수증 받아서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